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는 사도 바울의 빌립보서에 주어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야 될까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좀 묵상해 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함께 읽은 팔 절 구 절 말씀은 어제 우리가 새벽에 묵상했던 우리 신앙인의 덕의 덕목에 대해서 연장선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구 절 말씀에 팔 절 말씀에 보면 기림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첫 번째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기를 참된 것이 무엇이고 경건이 무엇이고 옳은 것이 무엇이고 또한 사랑받을 만한 것이 무엇이고 칭찬받을 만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생각을 하면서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기림이라는 것은 기억하고 존경받을 만한 행위라는 뜻이 이 기림입니다. 아, 사도 바울의 이런 모습처럼 우리는 날마다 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었던 권면처럼 그리스도인의 신앙인의 모습을 이 땅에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이런 부분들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에 많은 이제 질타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어, 다른 사람이 아닌 내 자신의 신앙인의 덕목을 생각하면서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춰지고 있는가, 야, 정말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인정함을 받는 그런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어제도 우리 장재춘 목사님 말씀 중에서 에, 목사님이시군요. 목사의 향기가 나타나는 것, 우리에게는 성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것처럼 큰 축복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이런 것처럼 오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성도의 삶, 이 삶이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큰 의욕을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받으면 돈만 보면 삶의 의욕을 느낀다라는 분도 있고, 건강이 약한 분들은 야, 내가 온전히 건강해서 마음껏 먹고 또 마음껏 활동하는 거, 내가 이게 큰 삶의 의욕을 느낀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또 어떤 분들은 야, 내가 이런 사회적인 지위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나는 큰 만족을 느껴. 특별히 이 남자에게는 그런 그런 욕구가 있지요. 어, 어디엔가 뭔가 소유하고 뭔가 얻으려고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런 목표를 향해서 달려갔지만, 그러나 막상 달려간 후에는 정말로 어, 채울 것만 같지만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밀려들 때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한국에 있어서 우울증 환자가 한 십 퍼센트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그 약물 치료와 그 경계선상에 있는 데드라인이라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약을 먹느냐 안 먹느냐의 차이지 실제적으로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우울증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러느냐 하는 거예요. 그것은 한마디로 그냥 목표가 무엇이냐, 목표가. 특별히 우리 어머님들은 어떻습니까? 자녀들 요새 교육 굉장히 심하잖아요. 어려서부터 정말 금지옥약 키우고 그러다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 올라가, 요새 대학교에서도 이제 에, 신청을 하잖아요. 강의 신청도 요새는 어머니들이 해준다 그래요. 어떤 분은 점수 나온 것까지도 어머니가 왜 점수 이거밖에 안 주냐고 교수님한테 따지는 분도 있다고 할 정도로 요새 이러한 시대 속에서 자녀들이 떠날 때의 그 공허함을 채울 수 없기 때문에 목표의 모습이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 신앙인들의 목표는 누가 되어야 되느냐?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우리의 큰 힘이 되는 것은 세상적인 가치의 기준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능력 안에 거할 때에 우리는 삶의 목표가 있고 삶의 의미가 있고 삶의 풍요로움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신의 삶에 대해서 간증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자신의 삶을 우리에게 간증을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사도, 사도 바울의 환경은 어떻습니까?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난 이후에는 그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졌고 정말 오직 복음을 위하여 핍박을 받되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핍박을 받았습니다. 육체적인 어려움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런 어려운 사면, 정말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가 말하는 것은 내가 궁핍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힘, 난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방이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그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사도 바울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는 고난으로 인해 신앙을 버리거나 절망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신앙의 장애물이 우리 앞에 놓여질 때 우리는 쉽게 낙망하고 어려움을 갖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낙망하는 그러한 장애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넘어갈 수 있는 힘과 용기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가난한 자, 부유한 자나 모두가 나름의 걱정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나 이 세상에는 걱정, 근심거리가 없는 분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 걱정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결하느냐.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성도들은 오직 그리스도를 신뢰할 때 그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환경, 그 어려움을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과 용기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떤 환경이 있습니까? 때로는 고난이라는 거, 때로는 여러 가지 문제라는 것이 여러분 주위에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어떠한 것 속에서 그것을 헤쳐나가고 계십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처럼 인간적인 방법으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전능하신 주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만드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 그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주님 앞에 내어 맡기며 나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한번 나의 자신의 모습을 되새겨보면서 나는 이러한 문제에 직면했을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아니, 나는 이러한 문제에 직면했을 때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내 신앙의 점검을 생각해 보면서 사도 바울의 신앙을 통해서 다시 한번 오늘 이 새벽에 그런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주님 앞에 내어 맡기고 또한 주님이 주시는 능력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족하는 은혜를 누려야 합니다. 지금 바울은 궁핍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십일 절 말씀 속에 고백하는 것처럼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분수를 아는 겸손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내 주신 건강도 감사입니다. 나에게 주신 그런 물질도 감사입니다. 나에게 주신 연약조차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 마치 죽으면 죽으리라고 날마다 고백했던 안희숙 사모님의 고백처럼 정말 내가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간에 모든 것이 주님께 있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에게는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풍부할 때에도 만족할 줄 모릅니다. 바울은 심한 굶주림과 환난, 핍박 가운데서도 감사했습니다. 안전하고 풍부할 때도 교만하지 않고 겸손했습니다. 우리는 바울에게서 한결같은 신앙인의 모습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환경을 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처한 환경, 상황, 그러기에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과 같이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일입니다. 오늘도 그 신뢰의 마음으로 이 새벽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낭망하지 마시고 오직 신뢰의 믿음을 통해서 주님의 선하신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귀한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이 모든 것은 가능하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풍부의 결핍에 처할 줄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습니다. 바로 사 장 십삼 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족할 수 있는 것, 이런 환경과 어려움 뒤 모든 것을 뛰어넘고 끊임없이 복음을 위하여 진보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떤 환경 때문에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여전히 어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온전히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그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의 능력 가운데 우리는 인도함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어령 교수라는 분은 주님을 정말로 몰랐던 분이잖아요. 그러나 그 누구보다도 주님을 지식으로 알았던 분이 이어령 장관이었습니다. 그러나 딸의 그 고통의 환경 속에 있는 그 속에서도 정말로 세상 사람들 보기엔 도저히 이해하지 않는, 자신의 생각으로는 이해하지 않는 그 고통의 환경 속에서도 감사하고 기쁨이 넘쳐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는 그 딸의 믿음, 주님이 주시는 그 능력 때문에 그는 주님을 영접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나음의 모습이 아니라 나음의 과정 속에 있었던 하나님과의 바라봄이 아버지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믿음 가운데 있다라면 오늘 우리의 환경이 어떠한 모습이든지 우리는 포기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언제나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있는 기록되어 있는 이 귀한 사도 바울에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오늘도 우리는 받아들이고 이 음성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살아간다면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고 어수선하고 정말로 세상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될 수 있지 아니하는 정말 많은 혼란 속에 있는 것 같지라도 우리는 할 수 있고 소망 가운데 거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삶의 모든 요구에 대해 자족하는 비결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또한 알고 있습니까? 또 얼마만큼 그리스도의 충족함을 증명하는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섬기도록 부름받은 것은 측량할 수 없는 풍성함을, 풍성함에 근거한 사실한 사실입니다. 주님께 능력을 받아서 진정 자족하는 삶, 그리고 환경을 뛰어넘는 믿음, 그리고 지금의 고통을 뛰어넘고 고통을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을 부여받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도 그 믿음 가운데 이 새벽 주님을 전해 나왔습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같이 저희들 자족하는 삶, 언제나 기쁨이 넘쳐나는 감사의 삶, 더욱더 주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겸손한 삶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안과 기쁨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지금 내 처지가 세상 사람들을 보기에 어렵다는 그런 순간이다 할지라도 우리는 낭망하지 아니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는 믿음을 통하여 오늘 승리케 되어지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주님 진정 저희들 가운데 평안이 넘쳐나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 큰 믿음을 넘쳐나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담대하게 세상을 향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권능의 손으로 인도함을 받는 복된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의 영광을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